안녕하세요, 영숙 아줌마예요. 아, 오늘은 제철을 맞이한 풋마늘을 이용해서 마늘 장아찌를 하겠어요.
재료 소개해 주세요.
재료는요, 너무 간단한 깐 마늘과 간장, 식초, 물 이렇게 있으면 되겠어요. 아, 이 마늘을 깠는데 뭐 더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껍데기가 아직 붙어 있어서 한 번만 씻으려고 해요. 그리고 아무 마늘이나 하면 안 되고요. 지금 시중에 풋마늘로 나와 있는 이거, 이거를 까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 묵은 마늘이나 이런 걸 하면은 그 녹변 현상 때문에 그 마늘이 파래지면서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푸석하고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꼭 이걸로 하세요. 더러운 건 아니니까 그냥 한 번만 헹굴게요.
마늘이 어쩜 이렇게 뽀얗냐?
응, 뽀얀 게 이쁘지. 아, 마늘을 이거보다 좀 더 많이 해야 돼요. 저희들은 이런 병으로 두 병을 일 년에 먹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빨리 하느라고 조금만 해볼게요. 여기에다 마늘이 들어가면 요 식초와 물, 식초 반, 물 반을, 반을 잡으면 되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단 마늘을 먼저 넣어볼게요.
네.
이 병이 이 리터 병이에요. 이 리터 병이니까 마늘이 꽉 차면 물 더하기 식초를 일 리터를 넣으면 되겠어요. 아, 여기 이제 물과 식초를 넣을 건데요. 물 일, 식초 일, 일 대 일로 넣을게요. 이거는 한 사백오십이나 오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식초예요. 그 다음에 물 넣을게요. 딱 맞았어요. 조금 남았어요. 그러면 이걸 뭐 누를 필요도 없어요. 마늘이 뜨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이대로 덮어요. 뜨겁지도 않은 거니까 그대로 덮어요. 덮어놨다가 삼 일 이상, 삼 일도 되고 오 일 정도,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있다가 이 물을 따라 버려요. 따라 버리는데 어느 정도 버리냐? 이 절반, 이분의 일을 버리는 거예요. 이분의 일을 버리고 그 다음에 그 버려진 이분의 일을 간장으로 채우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담았잖아요. 그러면 이건 삼 일에서 오 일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간장을 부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전에 해놓은 게 저기 있어요. 이걸로 해볼게요.
그건 언제 해놓은 거예요?
이거요? 삼 일 됐어요. 절반을 따라 버릴 거예요. 물을. 아니, 요 정도 되는데요. 요거를 따라 버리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물을 빼지 않고 하면 아리고 써서 쓴맛이 강해서 먹기가 힘들어요.
이렇게 반을 쏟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간장만 부으면 돼요. 아무것도 안 넣어요. 다 들어갔네요. 이게 끝이에요. 이게 너무 쉽지만 너무 맛있어요. 이거를 실온에 놔요. 넣는데 조금씩 덜어서 냉장고에 넣으면 시원하면서 아삭하면서 더 맛있죠. 이 통째로 냉장고에 넣을 수는 없으니까 덜어서 하면 돼요. 그리고 변질이 없어요. 나중에 이걸 뭐 끓여서 붓거나 이러지 않아도 일 년을 까딱없이 먹을 수 있어요.
언제쯤 먹을 수 있어요?
십오 일 되면 먹어요. 열흘 돼도 먹는데, 어, 십오 일 되면 정말 숙성된 장아찌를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
하나 먹어봐야 되겠다. 음. 응? 하나도 안 맵고 맛있는데?
이십 일 됐어요.
음.